여기다가 영상 편지 하나 띄우라고 그러고.
아, 하지 말아주세요. 하지 말아주세요.
안녕! 떡빵아TV의 영민이야. 오늘은 떡빵아 초대석 네 번째 시간으로 준비한 음식을 한번 먹고 서로 먹고 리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야. 오늘 초대 손님, 우리 초대 손님 내 친구인데 네 소개를 한번 네가 한번 해봐. 여기 카메라 여기 있지?
아,
카메라를 딱 보고 네 소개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떡빵아TV 주인장 절친 김태균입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아까 전이랑 완전 다르다.
아, 어렵네요.
굉장히 다소곳하다.
카메라 앞에서 어렵네요.
그렇지. 원래 처음에는 다 힘들어해. 그 전편 것들 다 봤지?
아, 굉장히 많이 봤죠. 예.
너도 약간 석정이 필 난다 이제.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음식이 뭐냐?
석정이보다 잘할 텐데.
네가 원하던 그 피자를 준비했어. 이거 피자 좋아한다며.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석정이도 피자를 준비해달라고 다음에는 잘해보겠다고 했는데 그걸 네가 이제 인터셉트 한 거야.
아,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 또 피자를 중에 우리가 이제 흔한 피자 말고 좀 특이한 피자를 좀 소개할까 해. 그게 뭐냐면 이 디트로이트식 피자 모터시티야.
음,
그래서 이태원에 본점을 두고 있는데 요 모터시티 피자 두 종류하고 또 요 프라이드 앤 퀘소 요거 음식 먹어보고 한번 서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볼게.
이태원 좋아하시나요?
원래 이태원은 또 내 나와바리였잖아. 내 직장이 또 이태원에 있어서 이태원은 뭐 잘 알지.
아, 저는 이태원 피자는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여기가 굉장히 유명해. 그래서 이 디트로이트식 피자를 하는 데가 별로 없거든? 근데 여기가 진짜 약간 원조격으로 우리나라에. 그래서 TV에도 방영도 많이 되고 뭐 수요미식회, 지금은 안 하지만 수요미식회에서도 여기를 소개한 적도 있어.
원래 그 미국에서도 이 시카고 피자처럼 이렇게 디트로이트만의 피자가 따로 존재하는 건가요?
그치. 그러니까 미국 피자는 네 가지야, 네 가지. 야, 너도 그냥 반말해 나한테. <laughs> 너 내 친구인데 뭘 <laughs> 못하겠어.
못하겠어요.
얘한테 얘기하는 식으로 하라고.
야, 네가 나보다 생일도 빨라.
카메라 치우면 그렇게 할게요.
<laughs> 알았어. 이게 원래 미국은 피자가 네 종류야. 다들 알고 있는 뉴욕식 피자. 그다음 뉴욕 피자 몰라?
뉴욕 피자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닌자 거북이 나오는 그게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시카고 피자. 알지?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치즈 엄청 많이 들어가 이거.
맞아요. 치즈 엄청 올린 거.
그 다음에 이 디트로이트.
그리고 코스트코 피자.
아니죠.
아니,
그리고 마지막은 굉장히 좀 생소할 거야.
미국
세인트루이스 피자.
세인트루이스요?
나도 그거는 몰랐는데 세인트 루이스 피자가 또 그 네 종류 중에 한 개더라고. 그거는 얇은 피자야, 씬 피자. 일단 오늘은 여기에 집중을 한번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모터시티에서 가장 유명한 게 잭슨 5. 여기 잭슨 5라는 피자야. 이게 그게 특징이야.
네모나네요, 심지어.
디트로이트 피자의 특징이 이 네모난 사각 팬에다가 만드는 게 그게 유명한 거야.
그 유명할 요인이 되나요?
그 이유는 먹으면서 또 얘기하자.
아, 예.
좀 빨리 이제 넘어가자.
아, 예.
음식 좀 먹어보자. 배고파 죽겠어.
예.
그리고 이거 두 번째는, 이거 조금 화려하지.
아, 이거 굉장히 화려하네요.
이거는 내가 이제 거기 본점 직원분께서 좀 추천을 좀 해달라고 했어.
약간 끼어들어서 미안한데 인도 향이 좀 나는데요?
어? 땡. 근데 약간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 그런데 이게 이제 또 잘 나간대. 그래가지고 요거 추천받아가지고 요거 하고 퀘소, 이거 fried and queso.
아,
Fried 그리고 queso가 뭐냐면 멕시코 말로 치즈.
아,
그래서 이게 치즈야. 이게 치즈 소스.
이거 미국 피자 아닌가요?
그렇지. 근데 원래 또 이 멕시코랑 미국이랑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 알지?
아, 잘 몰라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고, 여기는 또 희한한 게 좀 희한하다기보다는 좀 약간 정이 없다고나 할까? 피클을 안 줘. 기본으로.
뭐 희한한 게 아니라 별로인 거 아닌가요?
시켜야 돼. 아니, 그러니까 좀 내가 야박하다고 했잖아.
그쵸, 예.
그래서 이게 2,000원 피클, 수제 피클이야 이거. 그래서 요거까지 해가지고 또 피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나는 괜찮은데.
아, 저도 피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
예.
아, 그럼 괜히 샀나?
김치 있나요?
김치? 김치도 있어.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자고. 그러면 당연히 잭슨 5 여기 시그니처 메뉴, 가장 대표하는 메뉴를 먹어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먹어보면서 이제 우리가 할 말이 많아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이제 이렇게 보면은 사각팬으로 되어 있는데, 이 디트로이트 피자는 특징이 뭐냐면, 원래 일반 피자는 도우 밑에다가 토마토 소스를 깔잖아.
그쵸.
근데 여기는 반대야.
치즈를 깔고,
치즈를 먼저 깔고 토마토 소스를 이 위에다 이런 식으로 부어.
어,
그래가지고 좀 다른 거지.
상당히 특이하네요.
그리고 지금 준 게 굉장히 가장 맛있는 부분을 준 거야.
아, 가생이 부분만.
그렇지, 그렇지. 엣지 부분이 이 크러스트가 있어야 돼. 디트로이트 피자는.
음,
그래가지고 이게 치즈가 이 사각 철판에다가 딱 해가지고 크러스트, 이 딱딱한 부분이 생겨야지.
우리나라 똑같네요. 부침개 먹을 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너는 음식을 좀 안다, 넌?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가 너만 왔으면 좋겠다, 너만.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한번 먹어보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좀 식었는데 한번 먹어보자.
와, 이건 도우가 그냥 도우가 아니네요, 이건.
<laughs> 어떤 도움인 것 같은데.
약간 발효시켜가지고 네.
아, 그렇지. 맞아. 이게 좀 두툼한 편이잖아.
이스트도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두툼한 편이면 무조건 발효를 시켜야 돼. 그래서 시카고 피자나 이 디트로이트 피자 같은 경우에는 너 말대로 약간 이스트를 좀 넣어서 발효를 시켜서 약간 이렇게 부풀게끔 하는 거지.
굉장히 특이하네요. 이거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여기는 솔직히 말하라고 하는 방송이야.
아, 그래요?
우리 떡빵아 채널은 솔직해야 돼.
아, 저는 솔직히 시장 피자가 제 입맛에도 맞는 것 같아요.
역시. <laughs>
근데
그리고 일반 좀 피자보다 좀 그래도 향이 좀, 향신료 같은 게 조금 강하지.
향이 굉장히 좋네요. 근데 여기 위에 있는 그 ranch 소스인가 이건가요? 주신 게?
이게 ranch랑 이걸 한번 비교해서 먹어보면 알지. 나도 이 ranch 소스는 안 먹어봤어.
약간 느낌이 그거 있잖아요. 과카몰라.
과카몰리라고 해줄래? 몰라가 아니고 과카몰리.
잘못 배워가지고.
야. <laughs> 나는 네가 나한테 존댓말 하는 게 적응이 안 된다, 야. 진짜.
그리고 치즈 맛도 강하진 않네요.
근데 이 크러스트 먹어봐봐. 약간 먹으면 무슨 약간 삼겹살 그 끝에 부분 그 껍데기 부분 바싹 튀겨놓은 그런 맛이잖아.
이제까지 저희가 먹었던 피자랑 상당히 다르네요. 아, 근데 이거 맛있네요.
<laughs>
중독되겠는데요?
그 다음은 이게 이제 매니멀BBQ 피자야. 이게 또 이제 거기서 유명한 좀 잘 나가는 피자 중에 하나라고 해가지고 추천받아서 사왔는데, 여기는 이제 바베큐 소스랑, 이거 아까 전에 약간 무슨 맛이 나, 무슨 향이, 인도 향이 난다고 그랬잖아.
바베큐 소스요? 커리야.
그게 뭐냐면 여기 위에 chimichurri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chimichurri 소스.
아, 무슨 소스인가 이거?
이게 초록색으로 chimichurri 소스가 이게 남미 쪽에서 고기 먹을 때 같이 먹는 그 소스거든. 그 churrasco 알잖아. Churrasco.
아, 슈아스 알죠?
Churrasco 할 때 이렇게 chimichurri 소스가 항상 나와. 그래가지고
여기 피자가 총 몇 종류인가요?
여기가 그래도 한 10종류 정도 되는 것 같던데 보니까. 내가 메뉴판도 사진 찍어서 왔으니까 그거는 또 한번 당연히 올라가지.
또 올라가나요?
그래서 여기 적양파에다가 이제 그다음에 여기 고기, 그다음에 chimichurri 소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나 이것도 치즈가 베이스로 들어가고 토핑이 위에 올라가네요.
그렇지. 그거는 이제 기본이지, 기본. 디트로이트 피자의 기본이니까.
아.
짠.
어?
이거는 굉장히 싫어해요.
고수 좋아하나? <laughs> 그럼 너 이거 안 좋아하겠다.
<laughs> 말하지 마. 근데 강하진 않아요, 고추향이. 되게 은은해요.
이거 왜 그러냐면 이걸 만들 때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오일 때문에 조금 그 향이 중화가 되긴 해. 이 coriander, 이 고수랑 같이 들어가서.
이거를 맛을 비교하자면 제가 제일 처음 먹었던 게 약간 페페로니 치즈, 페페로니 피자 맛이었다면 이거 약간 불고기 피자 약간 비교했어요.
맞아. BBQ 소스가 들어가서.
달달해요.
BBQ 소스가 들어가서.
달달해요.
난 솔직히 잭슨5보다 이 매니멀 이 BBQ 치킨, 아니, 피자가 더 맛있어.
모양이
나는 이 고수, coriander 이런 거 좋아하거든?
지금 찍어 먹은 소스 뭔가 이거? 타바스코예요?
타바스코.
약간 이렇게 봉지로 밥은.
이걸 찍어 먹으니까 피자 맛이 좀 깔끔해진다, 확실히.
아, 그래요?
느끼했던 피자 맛이 타바스코로 확 잡아줘. 그 느끼한 맛을 확 잡아줘.
저는 별로예요. 타바 너무 강해요, 맛이.
그리고 궁금했던 게 이거 수제 피클. 여기서 만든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2,000원.
좀 다른가요?
살짝 달라. 그 끝에 그 샐러리 향이 남아있어. 한번 먹으면은 그 끝맛 끝에 샐러리 향이 딱 느껴질 거야.
처음부터 치고 들어오는데요? 끝맛이 아니라?
<laughs> 굉장히
괜찮네요, 피클 이렇게 담아도.
그치. 이거 원래 이렇게 수제로 담는 게 훨씬 맛있어. 이게 왜냐면 무르지 않고 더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썰어가지고 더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맛있는데, 이 피클은?
다음은 이제 퀘소, fried and queso. 이거는 이제 queso가 이제 멕시코 말로 이제 치즈라는 뜻인데, 여기 이제 프라이드 and 베이컨하고, 네, 파슬리 가루, 그리고 치즈하고 후추가 들어가 있는 건데, 그리고 후라이드를 이 감자튀김이라고 같이 찍어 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바로 먹으면 굉장히 바삭바삭한데 아무래도 포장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눅눅한 부분이 있는데 한번 치즈 한번 찍어 먹어봐. 근데 생각보다 치즈의 향이 강하진 않아. 치즈의 맛이 좀 나? 나는 생각보다 안 나는 것 같아.
하나 더 먹어볼게요. 약해요.
그치?
네.
그 극장에서 파는 그 나초에 있는 그 치즈보다도 약해.
맞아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까.
아무래도 거기에는 가게의 의도가 있겠지?
다른 맛으로 네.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 약간 그 치즈의 콤콤함이 있는 게 좀 좋은데 이거는 조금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네, 이 소스가. 그래서 또 사람들이 많이 찍어 먹는 게 이 ranch 소스야. 이 ranch 소스를 굉장히 많이 또 시켜서 찍어 먹는데 요건 또 어떨지.
너무 상콤하네 좀.
저는 피자 잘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터시티의 피자 두 종류하고 그 다음에 사이드 메뉴인 fried and 퀘소를 한번 먹어봤는데 오늘 먹어본 그 소감은 어땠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제가 아직까지 먹어보지 못한 새로운 피자.
소중한 게, 아, 그렇지. 너는 그 오구 쌀 피자만 먹어왔다가 이런 피자는 좀 그렇고 좀 생소한.
그렇죠. 저렴한 제 입맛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굉장히 생소했어요. 체인점이 있나요?
체인점도 강남에 많아. 이게 또 체인점이 많이 늘어났어.
아, 진짜.
그리고 여기 또 매장 가면 또 인테리어도 모터시티 약간 그런 컨셉으로 위에 막 파이프 같은 게 막 지나다니고 좀 약간 컨셉도 굉장히 아주 잘 잡은 그런 가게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럼 매장 가서 드시는 걸 추천하시겠네요.
아무래도 매장 가서 바로 먹으면 진짜 맛있으니까.
음,
우리가 지금 좀 오면은 치즈도 약간 굳어 있고 온도감도 떨어져 있고 이런 프라이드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도 약간 눅눅하니까 아무래도 가서 먹는 게 훨씬, 모든 음식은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먹는 게 가장 맛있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오늘 그 떡빵아 초대석에서 네 번째 시간에 우리 내 친구 필근이가 왔는데, 딴 때보다 좀 편했어, 내가 하는 게. 다른 애들은 막 버벅거리고, 뭐 나도 버벅거리는데 옆에서도 버벅거리니까 굉장히 좀 진행하기 힘들었는데 너는 그래도 좀 질문도 해주고, 아주 좋은, 아니야, 무슨 과찬이야, 과찬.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내공이 쌓이셔가지고 편찮게 진행하시면서.
아, 근데 너무 좋았어. 아, 그리고 또 둘째 출산.
아유, 감사합니다.
아, 둘째를 출산하는 건 아니고 지금 뱃속에 있는데, 아, 너무 축하하고.
그렇죠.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재수 씨 너무 고생 많을 텐데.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아, 그래도 너무 지금 가고 우리 2달 전에 갔잖아. 그래도 2년 뒤에?
2년 뒤에. 그런 얘기 나가서 하고.
응. 그래. 하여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